공기 좋고 물 좋은 경남 의령 황새골. 백 년째 꺼지지 않는 무쇠 가마솥이 있습니다. 삼 대의 전성이 이어진 연호 전통식품 한우곰탕. 참나무 장작으로 하나하나 베어서 오랜 시간 정성 들여 끓입니다. 백 년 전 전통 방식 그대로 연호 전통식품만의 노하우를 담았습니다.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수고로움을 자부심으로 느끼며 인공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고 모든 과정을 수작업으로 진행합니다. 어디서도 찾을 수 없는 진한 한우곰탕. 본연의 자체 맛, 연호 전통식품 한우곰탕.